你好，啊，这里是金海，呃，首都王佩龙，呃，所以呃，下面啊，加亚王土啊，王土是王王后，这后边就是首都王王佩龙，首都王佩，呃，中中国也是呃王配一样的。呃，这里是这金海市北端王妃徐王后，徐王后所呃，所以以金首都王能配的，所以就王妃徐王后能帝在这里。呃，所以今天我们呃韩国독도수호 사단법인 법인 차원을 전국에 계신 분이 이 코리아 한국 연대에서 오늘 김해까지 왔습니다. 어, 와서 잠시 안에 들여다보면서 어, 하면서 어, 色彩是朝鲜色彩啊啊，一千四四四六年，所以首都王路呃在这里呃他整坏以后呃在这里后面是这个到底呃加入加入过首都王妃神州太后和徐世能后边在这里他已经他说了。저 앞에 보이는 아, 문은 에, 구남문, 소위 그 거북 귀자에다가 귀남문이라고도 하죠.
만장대.
귀남문인데, 예, 귀남문 안에 보면 아, 여기 허수로 왕, 그러니까 아, 수로왕이죠. 어, 왕비입니다. 왕비 허왕 허우의 어, 능이 이 안에 있습니다. 이 능은 어, 조선시대 천사백사십육 년 수로왕릉 정화 이후에 다시 또 능을 또, 어, 또 수리했습니다. 수리해가지고 천육백사십칠 년에 이 능이 다시 예, 설치가 됐죠. 그래가지고 다시 복구를 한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어, 김수로왕 밑에 수로왕비능 앞에서 지금 저희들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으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군화문 앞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옮기시죠. 예. 네. 우리 고문주 안, 안으로 가, 가시죠. 가시죠. 들어가세요, 고문주.
삼국 유산의 기록이 있니 그렇다. 연주 하지맨 수루왕 비가 인도 가라, 인도 가라. 우리도 가, 바람도 불고
아, 大韩民国，啊，这个是东海啊，东海，这是呃独岛了，独岛，呃，所以说우리 연대 지금 오늘 여기서 이 능을 오늘 관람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옛 일본의 서성후야 모태가 됐던 가야국의 성지, 즉 가야왕도가 있는 경남 김해 그 김수로 왕의 그 황후이신 허황후 왕릉입니다. 역사 전통이 살아 숨쉬는 이 허황후 왕릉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 위대한 사단법인 대한민국 독도 사랑 세계연대 임원 여러분들께서 이 귀중한 시간 그 주말에 이 많은 긴 여정 동안 일박 이일 동안 성지순례를 지금 순찰하고 계시는데, 지금 현재 여기 허황후 왕릉은 역시 전 세계적으로 역사를 찾아보면은 정말 위대하고 위대한 위치에 너무 좋은 그 명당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전기가 흘러넘쳐가지고 전 세계를 어떻게 호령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즉 무지봉 능에 이 지금 무지봉 능선 옷자락 옆자락에 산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명당 쪽으로는 저희들이 그 전문적인 지식은 없지만은 많은 음, 전문가들이, 석학들이, 전문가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김수로 왕릉과 허황후 왕릉이 세계적으로 최고 좋은 명당 위치에 그 왕릉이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최초로, 대한민국 최초로 여왕이 태어나신 곳입니다. 허황후 왕릉은 너무나 전통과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많은 전기를 받아가셔가지고 어, 민족의 섬 독도를 수호하고 더 나아가서는 어, 대마도, 우리 영토였던 대마도를 환수하는데 큰 역할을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더 간곡하게 당부를 드리는 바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참석하신 우리 저 아주 고모님 한 말씀 하십시오.
정창수 고문님,
예, 여기가 위치가 거북구자 매산자 구산도, 구산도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쪽에 우측에 보면은 에, 김수로왕이 태어났다는 계란이 다섯 개가 위치가 있습니다. 지금도 그 모형을 해놔놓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구지봉이라고 합니다.
구지봉,
여기는. 그리고 저 좌측에 보이는 저거는 저 일정 때 저 저 저 일본 일본군이 와 이게 뭐 아, 그 저, 저기서 지금 저, 저
김해를 그 침략하지 못하게 하는 만장대
만장대인데 그와 무슨 성인데요.
성
일본 놈이 쳐들어왔을 때 저기서 이제 일본 놈을 막아낸 그 성입니다. 만장대라고 하는 성입니다. 좌측에 있는 것은
네, 안녕하십니까.
박수, 박수부터 한번 치고.
안 나오 안 나옵니다.
예,
장갑 벗고 있습니다.
예, 이곳은 수로왕비릉입니다. 조금 전에 수로왕릉을 다녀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laughs> 예, 수로왕릉은 가락국의 처음 왕의 능이라면 이곳은 이제 수로왕비, 왕의 왕비의 능입니다. 보통 이제 부부니까 수로왕과 왕비가 이렇게 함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곳 가락국은 수로왕비릉과 왕릉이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예, 수로왕비께서는 수로왕보다 십 년 먼저 돌아가셨는데 이곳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가까이에 구지봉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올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로왕비릉은 아주 따뜻한 곳에 모셔져 있으니까 수로왕이 왕비에 대한 사랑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가시다 보면 오른쪽에 나무 네 그루와 뒤에 탑이 있습니다.
예.
나무 네 그루는 모두 다 수로왕비께서 오신 인도 아유차, 아유디아의 지방과 관련되어 있는 기념식수입니다. 그래서 수로왕비께서 어디서 오셨는가에 대한 답은 바로 이 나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국유사 가락국기에 보면 수로왕비께서는 아유타국에서 배를 타고 이곳까지 오셨다고 기록으로 남아있고요. 저 뒤에 보이는 파사석탑 같은 경우는 삼국유사 탑평도에 보면은 수로왕비께서 인도에서 바람을 잠재우기 위해서 가져오신 탑이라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고요. 저 탑은 원래 탑이기 때문에 호계사란 절에서 모시고 있던 탑입니다. 근데 호계사란 절이 폐사되면서 흩어져 있던 것을 정현석 목사가 이곳으로 옮기면서 지금까지 유래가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로왕비께서는 인도 아유타국에서 오셨다는데 저기 있는 파사석탑과 마찬가지로 왕비가 인도에서 오셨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또 다른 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조금 더 올라가시면은 장군차 나무가 있습니다. 보통 차나무는 작은 잎차로 되어 있는데 이곳의 차잎은 아주 큰 잎차입니다. 그래서 고려 충렬왕이 이곳에 오셔가지고 그 잎이 장군처럼 유명하게 생겼다 해서 장군수 나무라고 이름 부르면서 지금까지 장군차 나무라고 불려지고 있고요. 김해의 대표적인 특산물이기도 합니다. 예, 수로왕비릉을 보시면은 여기 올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락국 수로왕비 보조태후 허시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는 왕릉과 마찬가지로 참배를 하시면 되고요. 수로왕릉에서는 제사가 이루어지지만 이곳에는 제사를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수로왕과 왕비를 모시고 있는 숭선전에서 수로왕과 왕비의 위패를 같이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사는 위패가 모셔져 있는 수로왕릉에서 지내고요. 이곳에서는 수로왕비께서 가지고 오신 차를 바치는 헌다의식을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왼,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면 구지봉이라는 봉우리가 있습니다. 저 봉우리는 수로왕께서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봉우리고요. 저 봉우리는 거북이 머리를 닮았다 해서 구수봉이라도 부릅니다. 그래서 이곳이 왕비릉이 거북이 몸통에 해당되고 저기 구지봉이 거북이 머리에 해당되는데 지금 보시면 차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차들이 지나가는 것은 거북이 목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김해에서 마산으로 가는 길을 낸다는 명목으로 거북이 목을 치면서 이곳의 지맥을 끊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도 이후에 이제 이곳의 땅의 유-, 기운을 다시 붙이기 위해서 지맥을 잇기 위해서 육교 형식으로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김해에서는 그 이후로 정말 신기하게 많은 발전을 하게 되고 지금은 한 오십팔만 정도 사-, 되는 많은 인구가 사는 곳이 바로 김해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름다우신 만큼 그 안내도 너무 잘하시고, 제가 사실 그 김해 김수로 왕, 왕의 칠십삼 대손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제 삼행공파 칠십삼 대손이고 김해 가락 청년회 부회장인데, 이렇게 사실 십수 년을 와
아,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이렇게 다 보입니다.
보입니까? <laughs> 찍으세요.
예. 하나, 둘, 셋.
몇 번 찍었어요?
예.
독도는 대한민국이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하나, 둘, 셋.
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이제 뭐 다 걸리 들어갔을 때.
가봐, 그거 놔놓을게요.